식품 유통업계 유튜브에 푹 빠진 이유는 최근 식품 유통업계가 소비자를 사로잡기 위해 유튜브 마케팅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빙그레는 광복절 기념 공식 유튜브 채널에 세상에서 가장 늦은 졸업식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학생으로서 졸업식을 빼앗긴 독립운동가를 주제로 제작되었습니다. 빙그레는 어여쁜 학창시절이 담긴 졸업 앨범을 전달해 독립운동가의 숭고한 뜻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 영상은 SNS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조회수 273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유공자분들께 이런 내용을 알려준 빙그레에게도 감사하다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웹드라마 안녕하세요 스타벅스입니다를 공개했습니다. 스타벅스 실제 매장을 배경으로 신입 파트너인 주인공이 입사 이후 마주하는 일상이 담겼습니다. 숏폼 영상으로 제작돼 티저 3편, 본편 13편, 통합편 3편 등 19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타벅스 관계자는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여 고객과 소통을 강화해 공감대를 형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풀무원은 공식 유튜브 명칭을 풀무릉도원으로 변경하고 식물성 지향 라이프스타일을 전파하는 채널로 새롭게 브랜딩했습니다. 즐겁고 맛있는 경험을 심어준다는 계획입니다. 유튜브에 론칭한 웹예능 지구밥차는 식물성 지구식단 밥차를 운영하고 시민들과 대화를 나누며 지구식단을 알리는 리얼리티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유통업계 관계자는 앞으로도 새로운 시도를 통해 고객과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계획이라며 신제품 출시, 타 브랜드와 협업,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즐거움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News Today.